안녕하십니까? 예, 12월 투자수익 결산 시작하겠습니다. 예, 이번 달에도 손실이 상당히 있었는데요. 제 KB증권 계좌의 금액은 12월 1일부터 12월 31일 기간 총수익이 마이너스 3,561만원 되겠습니다. 수익률은 마이너스 15%고 시작일 자산은 2억 3,400에서 종료일 자산은 1억 9천이 되었고, 그리고 제 미래에셋의 그 자산은 시작일 자산은 1억 9,500, 600에서 2억, 아유, 잘못 말했습니다. 1,960만원 정도에서 2,680만원으로 상승하였습니다. 하지만 기간 수익률은 마이너스 17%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총자산은 원래 2억 3,400에 시작일 자산 두 가지를 합치면요, 2억 3,400에 약 2천만 원 합치니까는 원래는 시작자산이 2억 5천, 5, 6천 정도 되다가 그것이 종료일 자산 1억 9천에 2억 2,700을 더하면 2억 2천이 좀 안 됩니다. 2억 1천, 2억 1천, 2억 1천에서 2천 사이고요. 그렇습니다. 총 마이너스 4천만 원 정도의 손실을 봤고요. 그렇습니다. 이제 제가 중간에도 틈틈이 제가 새로 수익이 생기는 것들을 조금씩 넣고는 있었는데, 이제는 제가 어떤 이런 하락장에서의 추가 매수를 위해서 여유자금으로 두었던 것들을 이제 슬슬 매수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원래 6천만 원, 1차 대응 자금으로 6천에다가 2차 대응 자금으로 8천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1차 대응 자금에 약 2천만 원을 12월 달에 썼고요. 이제 총 대응 자금 1, 2차 대응 자금 6천, 8천, 1억 4천에서 2천만 원 썼으니까 1억 2천 정도 있는데 이제 좀 쓸 겁니다. 어떻게 쓸 거인지는 제가 다른 어떻게 쓸 것인지 혹은 어떻게 썼는지는 다른 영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